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을 묵상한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예수님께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말씀하시자 사마리아의 여인은 그 물을 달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여인에게 네 남편을 불러오라 말씀하십니다. 여인이 원하는 물을 주시기 전에 여인에게 자기를 마주하게 만드신 겁니다. 여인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함께 지내는 사람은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여인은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남편을 여러 번 바꿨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여인의 목마름을 채워줄 수 없었습니다. 여인도 이제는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바꾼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바꿔도 여전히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아픔을 드러내고 부끄럽게 하시려고 질문하신 게 아닙니다. 그 여인의 깊은 상처와 고통 속으로 생수를 흘려보내려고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과 대화하던 사마리아 여인의 진짜 목마름은 예배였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목마름이 예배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에게 예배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 안에서 예배할 때 존재의 근원적인 목마름이 해결됩니다. 여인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내가 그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여인이 오랜 시간 해결하지 못했던 인생의 목마름이 사라졌습니다. 그 여인을 괴롭게 만들었던 상처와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참된 예배를 경험하지 못하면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헛된 수고를 해야 합니다. 그 수고는 간절할수록 인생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인이 사람들을 피하고 우물에 물을 뜨러 가는 것을 괴로워했던 것처럼 참된 예배를 경험하지 못하면 평범한 일상도 피하고 싶은 고통처럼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상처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주하고 싶지 않은 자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을 마주하고 생수의 근원 되시는 주님께 나아가 참된 예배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